그러면은 이제 다음으로 길이 구하기는 해봤고요. 삼각비를 활용해서 넓이를 구해 봅시다. 그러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케이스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각각 이런 삼각형과 우리는 이와 같은 삼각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나누는지 여러분도 알 수 있겠죠. 이 각을 A라고 한다면 이 각은 예각 삼각형이 되고 이 삼각형은 둔각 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두 삼각형에서 우리가 한번 높이를 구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런 둔각 삼각형에서의 높이는 이와 같이 보조선을 좀 그어줘서 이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. 그리고 이와 같이 변과 꼭지점에 이름을 부여해 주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우리는 H를 다음과 같이 한번 바꿔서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일단 그러면 sin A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어떻게 되나요? B분의 H가 되죠. 따라서 그러면 H를 우리는 B를 양변에 곱해서 B 곱하기 sin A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여기서도 한번 해볼까요? 여기서는 먼저 이 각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은데, 원래 이 평각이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이 제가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백팔십 도에서 A각을 빼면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sin 백팔십 도 빼기 A는 어떻게 되나요? B분의 H가 되고, 따라서 H는 B 곱하기 sin 백팔십 도 빼기 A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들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표현할 수 있게 되죠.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, 높이 H는 우리는 B 곱하기 sin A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어떻게 되나요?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, 밑변 C 곱하기 높이 B 곱하기 sin 백팔십 도 빼기 A가 됩니다.
그럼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까지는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용해서 구했는데, 다음과 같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이 주어지고 그 끼인각의 사인 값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결국 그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두 변의 길이를 곱하고 그, 그 길이에다가 두 길이의 끼인각을 이용한 사인 A 값을 곱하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되고요. 만약에 그 A라는 값이 예각이 아니고 둔각이라면 백팔십 도에서 A를 빼서 예각의 형태로 바꾼 후에 사인 값을 구하고 두 변의 길이를 곱해서 거기다가 이분의 일까지 해주면 넓이가 됩니다. 그러면 이 공식을 이용해서 실제 넓이를 구해 보도록 합시다. 공식 적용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. 선생님이 여기다가 작게 한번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이와 같이 A, B와 각 크기가 주어지면 넓이를 어떻게 구한다고요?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sin A 라고 하면 되죠. 만약에 둔각이라면 백팔십 도 빼기 A가 됩니다. 여러분들은 이 공식을 이용해서 실제 넓이를 구해보면 될 것 같네요. 이와 같은 예각 삼각형이 주어진 경우 넓이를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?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죠. 실제 계산하면 오 루트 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와 같은 둔각 삼각형이 주어진다면 넓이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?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사인 백팔십 도 빼기 백이십, 결국 육십 도가 되고요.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. 따라서 이 값을 계산하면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삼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와 같은 넓이 공식